아멘. 네, 할렐루야. 우리 좌우 앞뒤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예, 오늘 오바댜는 예언서인데요. 예언서 중에 구약에 나오는 예언서 중에 가장 짧은 책이 오늘 본문의 오바댜라는 책입니다. 내용은 에돔 족속, 에돔 나라의 멸망을 예언하고 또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예언을 하고 있는 책인데, 근데 짧지만 모든 예언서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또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짧지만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나타내는 이제 그런 책인데, 에돔이 왜 멸망을 당했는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 1절을 한번 보십시오. 오바댜의 묵시라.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일단 듣고 전달하게 되는데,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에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자, 하나님의 사자가 나라들, 여러 나라들한테 보냄을 받았습니다. 가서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나라들에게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주변의 나라들을 막 일으켜가지고 에돔 나라와 싸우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 에돔이라는 나라가 멸망을 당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보는 것은 하나님은 한 나라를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열방도 열국도 세계도 하나님이 다 주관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한 나라를 일으키기도 하시고 또 내리기도 하시고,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죠. 한 나라를 흥망성쇠를 다스리는 하나님이 오늘날 개인 개인의 내 삶의 흥망성쇠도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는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 에돔에 대해서는 지금 이렇게 심판을 말씀하신 하나님이 우리 한 개인의 개인의 삶도 다스리고 일으키기도 하시고 또 무너뜨리기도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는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거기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에돔이 멸망을 당하는데 주변의 나라들이 일어나서 멸망을 당하도록, 나라들이 그냥 일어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가 가서 나라들을 일으킨다 그랬죠. 가서 싸우자, 가서 싸우자. 자, 왜 멸망을 당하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3절 보십시오. 3절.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첫 번째 원인은 교만입니다. 에돔이 멸망당하는 원인은 교만. 한 나라가 멸망당하는 원인에는 항상 공통적으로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교만입니다. 개인은 어떨까요? 개인도 똑같습니다. 한 개인이 늘 무너지고 망하고 그렇게 되어지는 공통적인 원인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교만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에돔은 어떤 교만이 있었는가 하면 3절 계속 이어서 보면요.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여기 바위 틈 높은 곳은 실제로 에돔 족속들이 살았던 지역의 배경을 이야기하는데 높은 곳이고 골짜기가 많고 그래서 외세에 침략하기 힘든 그런 곳입니다. 성지순례를 가면 요르단 땅 쪽으로 가서 보면 남쪽에 페트라라는 데가 있죠. 거기는 그쪽으로 들어가려면 골짜기를 통해서 들어갑니다. 높은 곳에. 그 골짜기가 뭐 우리처럼 산으로 이런 골짜기가 아니라 그냥 완전 이런 골짜기입니다. 거기에 뭐 한 폭이 한 5m 될까요? 10m 될까요? 그 좁은 곳을 지나가야지 이들이 사는 곳이 나옵니다. 살았다라고 전해지는 곳이. 그러니까 이 골짜기는 난공불락이라고 할 수 있겠죠. 세상적으로 보면. 그런 골짜기에 살면서 또 높은 곳에 살면서 누가 우리를 침략할 수 있겠느냐, 즉 끌어내리겠느냐. 또 4절도 보십시오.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얼마나 높이 올랐으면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독수리가 별 사이에 깃들 수는 없잖아요. 아무리 높이 올라도. 근데 그만큼 된다 할지라도 내가 거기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다. 자, 에돔의 교만의 첫 번째 모습은 뭔가 하면 지금 자기들이 높은 곳에 살기 때문에 그 누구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다. 환경 때문에 지금 그런 교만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오늘 내가 이 정도 일으켰는데, 내가 사업을 이렇게 일으켰는데, 내 가정이 이렇게 세워졌는데, 여러 가지 환경 조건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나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 나는 망하지 않는다. 그런 교만을 갖는 것이 오늘 에돔의 교만과 똑같은 교만의 모습이 될 수 있겠죠. 또 하나 에돔의 교만은 뭔가 하면 7절을 보시면요. 7절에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케 하던 자들이. 자, 여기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오죠. 너와 약조했던 사람들, 너와 화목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됩니까? 너를 속여 이기며 너의 먹을 것과 먹는 자들이 네 아래서 함정을 파니. 그러니까 지금 에돔이 나라가 망하게 될 때 주변에 일어나고 배신하고 뒤통수 치는 그런 나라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들이 근데 누구냐? 그들이 평소에 약조했던 사람들, 동맹을 맺었던 사람들, 화목했던 사람들, 다시 말하면 에돔이 의지했던 나라들인 거예요. 에돔이 평안을 유지하기 위해서 스스로 의지하고 동맹 맺고 그런 자들. 여러분, 자, 교만이란 무엇입니까? 여기서 에돔의 교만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느끼는 것은 교만은 내 스스로 안전하다, 나는 무너지지 않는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에돔의 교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교만을 가지고 에돔을 심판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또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 앞에 다 겸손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이렇게 안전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이렇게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나의 물질 때문에 또는 나의 실력 때문에 어떤 나의 학위 때문에 그렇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셨기 때문에 주어진 안전이요 또 평안인 줄로 믿고 하나님 앞에 늘 교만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겸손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 손잡고 다른 것을 통해서 내가 안전을 누리고자 화평하고 화친하고 이것 전부 다 하나님 앞에 교만으로 보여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게 이제 교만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교만은 꺾으시고 심판하시는 것이 성경 전체에서 보여주는 메시지죠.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느부갓네살 왕이 한때 세계를 제패하고는 어느 날 왕궁 위에 올라가서 그렇게 봅니다. 이거 전부 다 내가 이룬 게 아니냐. 동쪽을 봐도 저거 내가 그때 내가 정복했던 거고, 서쪽을 봐도 저 나라도 내가 언제 전쟁을 치러서 다 무너뜨리고 내가 정복했던 거고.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의 눈으로 보면 자기가 다 이루은 게 맞죠. 정말 위대한 왕입니다. 그런데 저거 다 내가 한 거 아니냐, 저거 다 내가 한 것 아니냐, 이 말 딱 끝나자마자 느부갓네살 왕이 정신이 돌아버리잖아요. 그러면서 7년 동안 왕궁에 거하지도 않고 미쳐가지고 그냥 들에서 7년 동안 그 세계를 제패했던 어마어마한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권력 있고 권세 있고 부귀가 있는 왕이 들에서 그냥 그렇게 짐승처럼 7년을 살게 됩니다. 딱 7년 살고 난 다음에 다시 정신이 돌아왔어요. 돌아오고 난 다음에 첫 번째 고백이 뭐였습니까? 지극히 높으신 이가 인간 나라들을 다스리시는도다. 그게 첫 번째 고백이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인간 나라를 다 다스리십니다. 내가 한 것 같이 보여도 또 내가 이룬 것 같이 보여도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다 이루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 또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 그런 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에돔에 멸망하는 이유를 보면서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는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외에 내가 평강을 누리고 안녕을 누리고자 사람을 의지하고 또 사람과 동맹 맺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모습이 있다면 그것이 교만인 줄 깨닫고 주를 의지하며 돌아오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안녕하고 안전하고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나의 실력 때문도 아니요 여러 가지 조건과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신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오늘 또 겸손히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새벽에도 기도하며 나갈 때 기도 속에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네.